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제주반도체인데요. 자, 제주반도체 차트를 보시면 오늘 추가적으로 이제 6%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의 제주반도체 주주님들이 이제 더 이상 상승하지 못하는 건가, 이제라도 대응을 해야 되는 건가, 아마 굉장히 조금 궁금하실 겁니다. 현 시점에서 이 제주반도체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지 제가 하나하나 체크해드리면서 브리핑 드려볼 예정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일단 차트를 보시면 5일선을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먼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대응은 뭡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비중을 일부 줄여라. 자, 그리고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추가적으로 체크를 하자라고 말씀드렸죠. 자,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11월을 기점으로 지금까지 주가가 몇 퍼센트 상승했죠? 자, 400% 상승을 했습니다. 자, 400% 가까이 상승하면서 제대로 된 뭐가 나오지 않았다, 여러분들? 조정이 나오지 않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고점 리스크가 유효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단기 추세선을 이탈했을 때 추가적으로 강력하게 추세가 무너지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5일선을 이탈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비중을 조금 줄이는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현재 주가를 체크를 해보시면 이 11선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지금 버텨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제가 제주반도체 영상을 어제 촬영을 해드릴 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긴급하다. 이날 반등을 못하면 대폭락이 나올 수 있다. 대응법 꼭 확인해라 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날이 언제예요? 바로 내일인 31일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31일이 뭔데 그러냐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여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여러분들? 갤럭시 S24가 출시가 되는 날이다 라고 알 수 있거든요. 자, 지금 갤럭시 S24가 이제 사전 계약에서 흔히 말해서 대박이 났고요. 그리고 사상 최고 판매치를 기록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거든요. 자, 그런 전망이 나왔을 때 당연히 온디바이스AI 폰에 대한 관심도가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온디바이스AI 폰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지면 당연히 온디바이스AI 핵심 종목인 제주반도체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와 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5일선 단기 추세선 이탈했기 때문에 비중 조금 줄인다고, 그 다음에 31일까지 주가 체크하고 31일 날 과연 이 제주반도체가 지지하고 상승해준다면 그때 익절한 물량 다시 들어와서 대응할 수 있다라고 브리핑을 해드렸죠.
자, 저희 무료 정보방을 잠깐 보시면, 자, AI폰 통했다. 판매 신기록 넘버는 갤럭시 S24라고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을 대응을 하실 때 그 종목에 대한 핵심 정보는 반드시 놓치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제주반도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서 시장 대응하실 때 꼭 알아야 되는 모든 핵심 정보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정보들을 받아보면서 시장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무료 정보방 말씀드린 대로 무료로 전부 다 운영 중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입장하신 이후에 핵심 정보들 받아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자, 갤럭시 S24가 출시된 이후에 이제 삼성전자가 AI폰 시장에서 50% 이상의 점유율을 차지할 것이라고 지금 전망이 되고 있거든요. 자, 전 세계 50%의 점유율을 차지한다라는 거는 정말 엄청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삼성전자에서 이 AI폰 선두주자로 이제 나가면서 이 온디바이스AI 관련된 핵심 종목들에 대한 뭐가 높아졌다, 여러분들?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는 거지만 이 관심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당연히 그 종목에 대해서 뭐가 들어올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매수 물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아직 모멘텀이 사라지지 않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차트상으로 추세가 1차적으로 무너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비중을 선제적으로 줄이는 대응을 하신 이후에 아직까지는 뭐하다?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물량을 전부 다 매도하는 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11선은 계속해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자, 어제 같은 경우도 보시면 제주반도체 어땠죠, 여러분들? 12%까지 하락을 했다. 자, 마찬가지로 12%까지 하락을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장 막판에 결국에 어떻게 됐습니까? 윗꼬리를 말아 올려주면서 종가 마감을 했거든요. 자, 그것은 뭐예요? 아직까지 제주반도체에 상승의 힘이 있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어제 하락이 나왔을 때 제주반도체가 상승의 힘이 없었다면 이 11선 뭐한다? 이탈하면서 오늘도 추가적으로 이런 식으로 추세가 완전히 무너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었다. 자, 하지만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으니까 뭐하는 거다? 지지 구간에서 지지받으면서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도 유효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 저희 정보방에서 이 제주반도체 12월 8일부터 잡아드리면서 추천을 드렸죠. 자, 12월 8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이에요.
추천드린 당일날 26% 상승했고요. 자, 이날부터 고점까지 주가 쭉 끌고 왔을 때 몇 퍼센트가 넘는 수익입니까, 여러분들? 250%가 넘는 수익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시장에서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여러 종목을 매수하는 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제대로 상승할 수 있는 단 한 개의 종목만 제대로 매수하셔도 뭐 할 수 있다? 큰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시장에서 확실한 모멘텀 가지고 있으면서 대시세 분출하는 종목들 저희 정보방에서 이렇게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제2의 제주반도체 같은 종목들 받아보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정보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제주반도체가 왜 온디바이스 AI 핵심 관련주로 부각이 됐는지 알아보자면 여기 있죠. 자, 국내 유일의 퀄컴, 미디어텍, 저전력 반도체 인증업체다라는 겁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만 쉽게 설명드리면, 자, 이 AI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많은 뭐가 필요합니까? 전력이 필요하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저전력 반도체가 이 온디바이스 AI의 뭐다, 여러분들? 핵심이다라고 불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이 제주반도체는 무려 퀄컴과 미디어텍으로부터 이 저전력 반도체를 인증받은 업체다. 자, 이러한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온디바이스 AI 핵심 관련주로 부각을 받으면서 몇 퍼센트 상승이 나온 거예요? 주가가 무려 8배가 가까운 상승을 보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이런 핵심 정보들 하나만 놓치지 않더라도 뭐 할 수 있다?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매수하면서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온디바이스 AI라는 섹터는 여기서 상승이 절대 끝날 수가 없는 섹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왜 그러냐? 그만큼 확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가전의 AI화, 속도 내는 삼성, 초연결 실현 빨라진다라는 내용의 이슈가 있죠. 자, 이 이슈가 무엇이냐면, 자, 앞으로 이제 이 온디바이스 AI가 AI 스마트폰을 필두로 PC, 그리고 노트북, 그리고 어디에까지 확장이 됩니까? 가전, 그리고 이 헬스케어 같은 곳에 확장성을 가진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 쉽게 말씀드리면 이 네 가지의 온디바이스 AI가 앞으로 모두 탑재가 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할 수 있는 capa가 어마무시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온디바이스 AI 관련 핵심 종목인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여전히 상승 모멘텀은 살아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다만 우리가 주의해야 될 부분 뭐냐?
영상 초반에 설명을 드렸듯이 자, 8배가 상승이 나오는 동안 뭐가 없었다 여러분들? 조정이 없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뭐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까? 갤럭시 S24가 공개되면서 다시 한번 강력한 시세를 분출해줄 가능성이 높다. 자, 하지만 이번에 시세 분출하면서 신고가 경신하고 그 다음에 추세가 무너지면 뭐 할 수 있다 여러분들? 강력한 조정이 한 차례 나와줄 수 있다라고 제가 언지를 해드렸거든요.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좋은 종목이더라도 조정 없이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은 있다 없다 여러분들? 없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차례 시세 분출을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상승에 비례해서 시세를 반납하는 흐름이 나오면 뭐한다? 그 다음에 바닥권을 다지는 움직임이 분명 나올 거고요. 이 바닥권이 나오는 움직임을 포착하면 그때 재진입해서 대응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가 굳이 고점에서 이만큼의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이 정도의 하락을 감내해야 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여러분들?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똑같이 상승하는 종목들을 대응을 하더라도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치가 달라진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히려 고점에서 익절하시고요. 자, 추세 이탈할 때 뭐 하면 됩니까? 여러분들 물량을 이 대응, 즉 익절하시고 이 구간 동안 뭐 하면 돼요, 여러분들? 이때 동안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여러분들이 매수하면서 수익을 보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굳이 30% 40% 하락을 견딜 필요는 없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 정보방 보시면 저희 정보방에서는 확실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 저희가 이제 선별해서 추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였고요. 최근에 이제 HLB 종목을 12월 15일 날 추천드렸어요. 마찬가지로 12월 15일이면 언제죠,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자, 이날부터 오늘까지 끌고 왔을 때 여러분들 몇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죠? 70%가 넘는 수익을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HLB 같은 경우는 오늘도 10% 넘게 이제 상승을 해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어떤 종목을 우리가 꼭 머리 꼭대기까지 들고 간다라는 생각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점 리스크가 있는 종목들은 단기 추세선을 이탈했을 때 뭐 해야 된다? 미련 갖지 말고 어느 정도 물량을 익절하신 이후에 자, HLB 같이 이제 상승이 시작되는 종목들 매수하면서 수익이 끊기지 않게 계속해서 수익의 연속성을 가져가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 시장 대응하실 때 꼭 알아야 되는 모든 핵심 정보들, 그리고 시장에서 강력한 상승 모멘텀 가지고 있으면서 시세 분출할 수 있는 종목들 저희 정보방에서 전부 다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모든 것 받아보면서 시장 대응하고 싶다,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이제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어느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어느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시세 분출해 줄 수 있는 건지 하나하나 전부 다 체크드리면서 이제 브리핑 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 놓치지 않고 꾸준히 시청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제가 이 네 가지는 확실하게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확실한 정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을 보시면, 자, 장 시작 전에 전일자 이제 글로벌 증시 한번 체크를 해드리고요. 자, 시작 전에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정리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꼭 아셔야 되는 핵심 정보들을 이렇게 올려드림으로써, 자, 오늘은 어떤 섹터에 집중이 될 수 있는지, 시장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장 시작부터 장이 마감할 때까지 핵심 정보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확실한 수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2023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제 제 카페 이제 수익 인증 올려주신 내용이거든요. 자, 보시면 2023년 1년 동안 본 수익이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1억이 넘는 수익이다. 보시면 7월부터 수익이 나기 시작하여 12월까지 약 2천만 원의 수익이 났다. 이렇게 수익 본 내용 전부 다 캡처해서 인증을 해주셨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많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해주셨거든요. 자, 그만큼 뭐다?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최근에 가장 강력하게 시세 분출하고 있는 종목을 하나 보여드리자면, 자, 저희가 11월 16일 날 두산 로보틱스 종목을 추천드렸거든요. 자, 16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입니다, 이날. 자, 이날부터 최고가 시점까지 쭉 주가를 끌고 왔으면 여러분들 몇 퍼센트 수익이에요? 150%가 넘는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거든요. 자, 이만큼 저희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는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선별해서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런 종목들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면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됩니까? 제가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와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세 번째로 시장의 흐름을 저희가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일일이 정보를 찾아보면서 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럴 필요가 없다. 왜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보시면, 자, 국내 증시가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고 어떤 섹터로 돈이 집중되고 있는지를 전부 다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러한 수고를 덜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 대응에 대한 전략들을 저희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보시면, 자, 제약바이오가 최근에 엄청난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저희가 텔레그램방에서 이 제약바이오가 언제부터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아래로 조금만 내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9월 달부터 말씀드렸습니다. 자, HLB 그룹주, 알테오젠, HLB들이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자, 반도체와 제약바이오는 원래 코스닥에 2차 전지가 없을 때의 챔피언들이다. 그들이 제자리를 찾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되고 있다? 현재 국내 증시에서 이 제약바이오 섹터들의 엄청난 강세를 볼 수 있죠. 자, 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로봇에 이어서 제약바이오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 제약바이오 종목들을 지금부터 준비해서 수익을 보자라고 말씀드렸죠. 아래 보시면 본격적으로 로봇 먹거리 이후 준비를 했다. 이미 다음 먹거리도 전부 다 추천을 드렸다. 그게 바로 다음이다. 자, 미리 준비하는 투자가 어디서 가능하다? 바로 저희 DS경제연구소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개인 투자자분들은 대부분 본업을 겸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의 돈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매일같이 찾아보기가 사실 쉽지 않거든요. 자, 그런 부분들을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대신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저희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어떻게 할 수 있다? 확실한 정보, 확실한 수익, 시장 흐름에 대한 모든 것, 그리고 시장 대응에 대한 전략들을 모두 다 얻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내가 이 모든 부분을 놓치지 않고 전부 다 받아보면서 시장 대응해서 다가오는 2024년 상승장 제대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되고요. 저희 텔레그램방 무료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모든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는 부분 중 하나가 혹시 저희 쪽에 문자 보내면 저희가 따로 연락드릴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자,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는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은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혹시 아직까지 내가 구독, 좋아요 누르지 못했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확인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들도 많은 시청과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